그대로다. 또 간다.
몰아주는 그런 조합인데 원딜이 없네요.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왜지? 저 조합은 무엇일까?
이런 건 백분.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내 영혼은 그대로다. 안전이 제일이지. 학살은 계속된다.
아니 빨리 좀 와보지. 나 여기 들어간다 했는데.
<laughs> 내가 없을 때 바짝 즐겨라.
가보자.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아, 귀환 끊겼어 씨.
학살은 계속된다. 죽음은 날 반기지 않더군.
그래도 칠십 골드 벌었어요. 이득 봤어요. 어, 요즘 사이온 못 쓸 정도야.
피비린내 나는 복수를 선사하마.
그 정도야. 아니 착취가 왜 돌지? 이상한데? 왜 돌았을까요?
시련으로 고이 보내드리지. 화약맛 좀 봐라. 천천히 놀아드리지.
이해가 안 되네. 죄송합니다. 역시 오른이 라인전이 세긴 해.
화약통이다.
아, 더블유 뺐어야 되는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좀 손해를 많이 봤는데.
퍼스트 블러드.
빌지워터에서 이게 바로 자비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칼은 깊숙이 찔러야 하는 법.
아싸, 마나야 개꿀.
화약 맛 좀 봐라. 절망이 뭔지 똑똑히 보여주마.
아니, 이걸 맞을 생각은 없었는데? 아싸, 마나야 개꿀.
뼈를 으스러뜨려주마.
아니, 이것도 맞을 생각이 없었는데? 아, 경험치 하나 못 먹었다.
자비는 내 배와 함께 사라진 지 오래다.
이게 지금쯤 되면 여기서 딜교를 걸려주면 안 돼요. 보통 여기서 라인을 한 번 더 밀면 좋은데 밀 수가 없어서.
또 간다. 숨쉴 틈도 없게 만들어주마.
리신이 살짝 위쪽 무빙이었거든?
화약 맛 좀 봐라. 징징거려봤자 소용없다.
잘 먹었다, 씨에스.
쉽게 죽여주실 날이 됐다. 타올라라.
망했어. 못 가, 못 가.
아군이 당했습니다.
우리 서폿은 백업을 안 하는데 상대 서폿은 백업을 왔어.
내 심장은 강철로 만들어졌다.
가면 같이 죽겠죠?
화약 맛 좀 봐라. 준비된 칼도 상관없지.
얘 뭐지? 바미의 불씨를 샀네? 처음 봐, 저거.
내가 없을 때 바짝 즐겨라.
오른이 바미의 불씨 가는 거는 진짜 처음 본다.
바다는 잊었겠지만 난 잊지 않았다.
뭐지? 라인을 안 밀었네? 감사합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근데 게임 살짝 조진 것 같은데? 아, 이 판 승리 오백 개 미션인데, 승리 오백 개 미션인데, 사-, 우리 미드 정글 몰아주기 조합이거든?
타오르는 불길 속에서 난 내 증오를 보았지.
미드 브라움의 정글 신짜오인데 둘이 호흡이 안 맞나봐. 그래서 듀오랑 해야 된다니까 저런 거는. 근데 이러면 리신이 이 킬 먹고 top갱 오면은 저는 죽은 목숨이거든.
화약통이다. 장어밥을 만들어주지. 또 간다.
한 대만 더 맞자. 아, 신발. 신발 샀어. 쉬. 뭔가 리신이 이쪽으로 올 것 같은데?
지켜보고 있다.
육 레벨 찍고 이쪽에서 배달하려는 것 같은데?
학살자의 부두에 매달아 버려라. 죽음의 파도를 타고 내가 돌아왔다.
이 부시가 지금 매우 불안해요.
공격! 오늘은 몇 놈이나 죽어나갈까.
적을 처치했습니다.
내 손에 넣을 수 없는 건 모조리 불살라주지.
갔다 했다, 갔다 했다, 오른. 갔다 했다, 진짜.
눈물과 소금으로 다시 태어났다.
다행이다. 계속 미드 압박 온 애가 아니고 말을 했잖아.
화약통이다.
말했잖아. 내가 말을 안 했어? 내가 말을 안 했는데 갔으면은 미안해.
니놈들 해골에 내 이름을 새겨주마.
근데 말했잖아?
쌀은 된다.
아우, 저거는 갔구나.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빌지워터로 다시 돌아갈 때가 되었다.
적 더블 킬.
화약맛 좀 보여.
바다나 인간이나 믿을 수 없긴 매한 가지. 타올라라. 눈물바다가 먼지 포도주지. 심판의 날이 다가온다. 말은 필요 없다. 몸으로 보여주마. 화약 맛 좀 봐라. 난 망자들의 천사이다. 또 간다. 단칼에 보내드리지.
아, 씨, 나 바보다.
안전이 제일이지. 빌지워터 쥐새끼 절대 믿지 마.
아, top 못 밀고 왔어. 씨발, 그냥 빼지.
적 트리플 킬.
아, 그냥 빼라고 말을 해주고 싶은데 있잖아. 뺄 생각을 안 해, 애들이. 아, 그냥 빼면 이득인데 이거. 텔을 가는데 왜 싸우는 거지? 아, 진짜 이해가 안 간다. 방금 텔 가는데 계속 싸운 게 누구임?
배신자에게 자비란 없다.
적은 전장의 화신입니다. 제압되었습니다. 더블 킬. 적을 처치했습니다. 트리플 킬.
아니, 장난하나. 와, 미친놈들 말을 해도 안 통해.
아직 제대로 시작도 안 했다.
아니 애초에 도벽을 왜 들었는데. 아 진짜 심 로랄못이라 약간 할 말이 없는데?
화약통이다. 핏빛이 포도를 뒤덮어주마. 증오는 어린애들이나 쓰는 말이지. 난도질을 해주마.
아 정말 뭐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다. 아 아까 bottom 내려간 순간부터 하, 플이 하나 있었어야 되는데 이거 플이 있었으면 절대 안 죽었어.
기필코 내 걸 되찾아주마.
처치했습니다.
이놈들 해고 내 입을
아군이 당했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세긴 존나 세네.
가차없이 처단하마.
더블 킬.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화약 맛 좀 봐라.
아 잠깐만, 덩치가 너무 크잖아.
뼈를 으스러뜨려 주마. 내 사전에 인내심이란 없지.
이거 또 리신 올 때가 top밖에 없네.
천천히 놀아드리지.
또 나한테 오겠다.
배신은 상처에 소금을 뿌린 것만큼이나 쓰라리다. 타올라라.
아군이 당했습니다.
천천히 죽여주마.
아,
제압되었습니다.
화약 맛 좀 봐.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존나 잘 껐네 씨발. 데미지가 안 다는데?
징징거려봤자 소용없.
아, 모르고 귤 찍었어.
언제나 뒤를 잘 살펴야지.
야, 이건 진짜 니네가 안 빼는 거 이거 정치할 생각 하지 마.
배신자에게 자비란 없다. 또 간다. 학살자의 부두에 매달아 버려라.
빼면 안 될까 우리? 더 할 거 없는 거 같은데? 아니, 맞는 거야 이거?
타오르는 불길 속에서 난 내 증오를 보았지.
빨리 좀 와줄래? 아프거든?
화약통이다.
아, 씨. 아, 나 화약통을 못 갔네.
더블 킬.
아, 이걸 화약통을 못 갔네. 씨발.
진짜로 공격해보자.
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처형되었습니다.
나는 돌아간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닌탑을 가야 되나 이거?
중요한 일이지. 말은 필요 없다. 몸으로 보여주마. 또 간.
아, 루시안이 bottom 갔네. 근데 솔직히 말하면은 내가 실수한 건 맞는데 진작 뺐으면 됐음 저거.
아직 제대로 시작도 안 했다.
난 bottom 간다고 계속 말을 해줬는데.
빌지워터 쥐새끼. 절대 믿지 마라.
근데 나 진짜 너무 빼고 싶었거든. 싸우고 싶지 않았어. 그러니까 방금 그냥 빼고 bottom 가서 씨에스 먹었으면 이득이었는데.
절망이 뭔지 똑똑히 보여주마. 자비는 내 배와 함께 사라진 지 오래다. 총이든 칼이든 상관없지.
내 사전에 인내심이란 없지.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증오는 어린애들이나 쓰는 말이지.
아, 이렐이 너무 센데 십이 킬인데 이거? 아, 망했다.
타올라라.
망한 것 같은데?
걱정 말라고. 화약통이다.
이렐이 bottom을 안 가고 여기로 왔네?
시면으로 공포에. 내
와, 딜 진짜 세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니 아니야, 개싸움이 고통인 게 아니고 개싸움이 고통인 게 아니고 그러니까 내가 해줄 수 있는 게 없는 상황에서 있잖아.
바다나 인간이나 믿을 수 없긴 매한가지.
내가 해줄 수 있는 게 없는 상황에다가 저쪽에서 뺐으면 이득인 상황인데 심지어 뺄 수 있는 상황에서 그냥 저쪽이 뺐으면 내가 이득을 보는 상황인데 그걸 할 줄 모르면서 무조건 그냥 top, top 탓을 하잖아?
물을 뒤덮어주마. 쉽게 죽여주진 않겠다.
짜증나잖아. 그니까? 그니까 지들이 생각을 반대로 했으면 내가 이득을 보는 건데 너무 자기 위주로만 생각을 하는 거야. 저거는 되게 이기적인 거야. 그냥 깨말못이거나.
심판의 날이 다가온다. 이런 건 백분. 내 영혼은 그대로다. 또 간다.
적을 처치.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피비린내가 복수를 발사하마. 화약맛 좀 봐라.
카르마 텔 있지 않을까? 없나 보네?
놈에게 내일이 있다. 빌스워터로 다시 돌아갈 때가 되었다.
아, 근데 나 또 top 가? 근데 뭐라 할 말이 없다, 야. 이게 아까 내가 bottom을 갔으면은 좋았는데 타이밍을 놓쳐서 이거 인원 배분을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네.
가차없이 처단하마.
어, 잠깐만. 십삼 레벨 속도. 잠깐만. 너 좀 하네?
화약통이다.
이 자식이? 이건 못 갔지? 이게 무빙. 잡았지? 내가 화약통은 다 못 터뜨렸어도 무빙은 기가 막혔지?
적에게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어, 이거 오른 텔은 없겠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이거 또 내가 가?
난 좀처럼 믿는 법이 없지.
아, 나 탑신병자 아닌데 자꾸 top을 가야 되네.
용서는 절대 안 하고 말이야.
예, 저희 방 전자누나 있어요. 리체님 한 개 고맙습니다. 열 개의 컷입니다.
타올라라. 날 반기지 않더군.
우와, 매너, 단탈님 별풍선 열 개 고맙든지 말든지.
아, 이거
만기님 우승 손가락 얼마인가요? 다섯 개 삽니다.
저의 소금을 뿌린 것만큼이나 쓰라리다.
열 개 고맙습니다. 와, 정말 개판이다, 게임.
우아앙스앵구님 별풍선 백 개 흥 고맙든지 말든지.
아이고, 백 개 팬가입 감사합니다. 이번 판은 고통받은 거에 비해서 잘 됐다, 게임이 그래도.